특별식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세훈 서울특별시장이십니다.
고맙습니다.
말씀을 해주셔서 좀 여러 가지로 좀 힘이 됐습니다. 사실 이미 서울은 글로벌 허브 도시로서 확고히 자리 잡고 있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도시이고 또 여러 면에서 이 발전을 거듭해서 사실 그 어디에 내놔도 이 손색이 없는 도시로서.
감사드리고요. 그동안에 오늘 이 업무 협약식 준비해 주신 부산시의 간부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사실 저한테는 부산은 굉장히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도시입니다. 제가 지금은 그 초등학교가 없어졌는데 동광국민학교라고, 거기에 제가 3, 4, 5, 6학년, 거의 4년 정도를 다녔었는데요. 한참 감수성이 예민할 때 4년 동안 서울내기 담아내기 이런 놀림을 받아가면서 <laughs> 이 아주 부산의 애들은 그때 전학을 와보니까 아주 드세더라고요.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 드센 부산시가 드디어 그 드센 면모를 보여주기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박경림 시장님 최근에 부산시의 면모 일신 말씀 잠깐 해주셨는데, 제가 이번에 잠시 후에 있을 이 부산시 공무원들 대상으로 한 강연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무슨 일을 하셨나 이렇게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그 변화와 성과가 있었고, 어쩌면 그렇게 저하고 도시를 바라보는 시각이나 발전 전략이 매우 그 인식부터 실천 전략까지 정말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고요. 짧은 기간에 정말 많은 성과를 내신 것을 직접 확인하면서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마 오늘 이렇게 저희가 그 정원도시고 또 관광체육국, 디지털 도시고 또 경제 일자리 기획관까지 이렇게 다 한꺼번에 내려와서 부산시를 좀 배우자는 마음으로 내려왔습니다. 오늘 몇 개 분야에 걸쳐서 업무 협약을 하게 될 텐데, 이런 그 업무 협약이 앞으로 양 도시 간의 시너지 효과가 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정말 무한 경쟁, 도시 간의 무한 경쟁의 시대입니다. 대한민국 제1, 제2도시가 이제 정말 전 세계 제1, 제2도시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 마음을 모아서 뛸 수 있는 그런 뜻깊은 날이 오늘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알찬 부산시 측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업무 상호 노력할 것을 내용으로 합니다. 이제 협약서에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님.
네. 우리 간부들도 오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부산광역시 서울특별시 상생협력 협약식을 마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